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길가메시 서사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길가메시 서사시의 배경이 되어지는 수메르 문명은 인류 최초의 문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길가메시는 지금으로부터 사천팔백 년 전 수메르의 가장 거대한 도시국가인 우르크를 백이십육 년 동안 통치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는 젊은 청년왕 길가메시의 어리석음과 패기, 명예에 대한 집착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들과 죽음에 관한 고찰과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피하기 위해 영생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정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성장해 나아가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워낙 오래된 이야기인 만큼 이 이야기를 담고 있던 점토판도 훼손이 많이 되어서 이야기가 다소 매끄럽지 못하고 중간에 내용이 생략되거나 번역이 다 맞춰지지 않거나 문맥이 이상하게 흘러가는 부분도 존재하는데요. 그만큼 오래된 고문서라는 점을 감안하고 들으시면 나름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서문을 읽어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문.
광활한 땅 위에 있는 모든 지혜와 정수를 본 자가 있었다. 모든 것을 알고 있었고 모든 것을 경험했으므로 모든 것에 능통했던 자가 있었다. 지혜는 망토처럼 그에게 붙어 다녔기에 그의 삶은 지극히 조화로웠다. 그는 신들만의 숨겨진 비밀을 알았고 그 신비로운 베일을 벗겨냈으며 대홍수 이전에 있었던 사연을 일러주었다. 그는 머나먼 여행길을 다녀와 매우 지쳐 있었으나 평온히 찾아들었다. 자신이 겪은 고난을 돌기둥에 새긴 그는 우르크에 한껏 뻗은 성벽을 세웠는데 그곳은 에안나라고 불리는 성스러운 신전으로서 하늘의 신 아누의 거처이고 동시에 사랑과 전쟁의 여신 이시타르의 거처이다. 성벽에 올라가 우르크로 돌아가서 진정 그곳을 거닐어 보라. 놀라운 석공술로 빚어낸 벽돌들을 보고 감탄하라. 그곳에서 백향목으로 만들어진 점토판 상자를 찾으라. 그리고 열어보라. 그 비밀스런 청동 잠금 장치를 열어보라. 그리고 청금색 토판을 꺼내어 크게 읽어보라. 길가메시가 가혹한 운명을 어떻게 헤쳐나갔는지 읽어보라. 왕중의 왕이며 거대한 풍모를 지닌 그는 우크라의 영웅이며 사나운 황소이며 앞에서는 선봉장이며 뒤에서는 강력한 방패였다.
루갈반다의 자손인 길가메시는 최고의 힘을 지니고 있으며 존경받는 암수의 여신 닌순의 아들로 참으로 경이롭다. 그는 산길을 연 자며 산비탈에 우물을 판 자이며 바다를 건너 넓은 대양을 횡단하여 태양이 솟아오르는 곳으로 여행한 자이다. 그는 멀리 있는 자 우스나피시팀을 만난 자이다. 그는 홍수가 쓸어버린 신성한 곳을 되돌려 놓은 자이다. 우글거리는 수많은 왕 중에 어느 누가 그의 당당한 왕권과 비교할 것인가? 어느 누구야말로 짐이야말로 진정한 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가? 성난 이마, 들소의 눈, 청금석 수염, 보리와 같은 머리털, 멋진 손가락. 그의 남성미는 완벽했으며 세상 최고의 남아였다. 그는 세상의 모든 곳을 둘러보고 우르크 성으로 돌아왔다. 긴 여정에 그는 피로가 쌓여 몹시 지쳐 있었다. 그는 곧장 이 이야기를 돌에 새기기 시작했다.
일 장 엔키두의 창조. 세상 밖으로 나가보면 길가메시보다 더 대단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는 황소마냥 힘을 과시하면서 다녔고 그가 지나다니면 사람들은 모두 긴장을 하였습니다. 길가메시는 결혼을 하는 신부와 첫날 밤을 보내는 권리인 초야권을 행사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우르크 시민들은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길가메시, 소란스런 길가메시, 거만한 길가메시. 길가메시는 분명 우르크의 목자인데도 용감하고 고귀하고 멋지고 현명한데도 그의 욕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머니의 품으로 자유롭게 갈 수 있는 딸은 아무도 없구나. 전투 경험이 많은 군인의 딸이건 젊은 신부이건 상관없이. 이러한 우르크 시민들의 한탄을 들은 하늘의 신들이 신들 중에 가장 위대한 신이라는 아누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인간을 창조했소. 그리고 길가메시를 창조한 이도 바로 당신이요. 그랬으니 이제 그의 짝을 만들어내시오. 그와 똑같은 모습을 지닌 자를 만들어내시오. 폭풍이 일렁이는 가슴은 폭풍이 일렁이는 가슴으로 상대해야 하는 법. 그와 같은 경쟁자를 만든다면 우르크의 평화가 찾아들 것입니다. 이에 최고신 아누는 찰흙을 빚어내어 엔키두를 창조해냅니다. 엔키두의 몸은 온통 털로 뒤덮여 있었고 머리칼은 여인처럼 길었으며 문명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 채 태어난 채 양들과 함께 풀을 뜯고 야생동물들과 물 웅덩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에 한 사냥꾼이 엔키두를 물 웅덩이에서 발견하고 화들짝 놀라 우르크로 돌아와 자신의 아버지에게 목격담을 말하게 되는데요. 이에 사냥꾼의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우르크에는 길가메시가 있단다.
아무도 그의 힘을 견디거나 넘어설 수가 없단다. 길가메시에게 가서 이 소식을 전하거라. 그러면 그는 너에게 신전의 신녀 샤마트를 내어줄 것이란다. 그녀를 데리고 야만인에게 가서 여자의 힘으로 그를 정복하거라. 그리하면 그의 야성은 사라지고 그는 더 이상 물웅덩이에 있을 수 없을 거란다.
사냥꾼은 아버지의 조언을 듣고 길가메시에게 찾아갑니다. 길가메시는 아버지의 조언대로 신녀 샤마트를 시켜 엔키두를 유혹하여 우르크로 데려오라는 명을 하는데요. 사냥꾼은 샤마트와 함께 물웅덩이로 향합니다. 엔키두는 물웅덩이에서 풀을 뜯어먹고 야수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샤마트는 곧장 엔키두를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엔키두는 샤마트를 보고 넋을 잃고 욕정에 빠져들게 되고 엔키두는 일주일간을 샤마트와 보내게 됩니다. 그는 그러한 뒤에 다시 자신의 숲과 야수들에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야수들은 변해버린 그를 보고 모두 도망치게 됩니다. 엔키두는 야수들을 따라갔지만 그의 몸은 예전처럼 빠르지 않았고 다만 이해력은 사람처럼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을 잃어버린 엔키두는 낙심하여 고개를 숙이게 되고 옆에 있던 샤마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엔키두, 당신은 지혜로워졌어요. 이제 당신은 신처럼 되었어요. 왜 야수들과 그렇게 거친 숲속에서 뛰어다니는 거죠? 자, 이리 오세요. 내가 견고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우르크로 당신을 모시고 갈게요. 아누와 이시타르의 신성한 신전으로. 그곳에는 세상에서 강한 왕 길가메시도 있답니다.
엔키두는 샤마트의 말을 듣고 길가메시에게 강한 흥미를 느끼며 좋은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말합니다. 자, 갑시다 샤마트. 나를 신성한 신전으로 데려다 주오. 내가 그 황소와도 같은 자와 겨루어 보겠소. 그리고 내가 우르크에서 가장 강하다고 소리치겠소. 나는 숲에서 태어난 제일 강한 사람이오. 샤마트는 마치 어린아이를 다루듯 그의 손을 잡아 끌고 우르크로 향하게 됩니다. 우르크의 시민들은 엔키두를 보고 깜짝 놀라 이렇게 수근수근 댑니다. 이 젊은이는 길가메시와 똑같군. 이 자는 산속에서 태어났군. 야수들의 젖을 먹고 자랐다더군. 길가메시가 임자를 제대로 만났군. 엔키두는 식탁에 앉고 시민들은 그에게 맥주와 빵을 권합니다. 그는 샤마트에게 맥주와 빵을 먹는 법에 대해서 배우고 그는 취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는 목욕에 대해서 배우고 목욕을 마친 뒤 몸에 기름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었습니다. 그는 손에 몽둥이를 쥐었고 그러자 그는 엄연한 용사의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그는 목동들을 위해 사자와 늑대를 잡아주는 일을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샤마트와 한가로운 일상을 보내던 엔키두는 한 남자가 급히 뛰어나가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샤마트, 저 남자는 어딜 저리 급하게 가고 있는 거지? 저 남자를 이리 데려와. 내가 그 이유를 알아야겠어. 샤마트가 그를 불렀고 엔키두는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힘들어 보입니다. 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요? 이에 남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예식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곳에는 길가메시가 끼어듭니다. 혼례의 일상적인 관례는 무시되어집니다. 도시는 길가메시가 쌓아놓은 망신들로 가득합니다. 그가 강요하는 초야권으로 인해서 말입니다. 우르크의 왕을 위해 바뀌지 말아야 할 것들이 바뀌어지고 악용되어지고 우리의 전통이 변해버렸습니다. 사람들의 새 신분은 모두 길가메시의 차지입니다. 이것은 신들이 정해놓은 운명입니다. 그들의 지혜와 뜻대로 그가 태어난 순간부터 정해져 있는 일입니다. 탯줄이 잘려진 순간부터죠.
남자의 말을 들은 엔키두는 분노에 가득 차 이렇게 말합니다. 참을 수 없는 일이다. 나는 우르크 성으로 가겠다. 길가메시를 만나서 그의 못된 짓을 끝장내겠다. 엔키두는 우르크 성으로 향하는데요. 우르크의 모든 사람들, 젊은이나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모두 엔키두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결혼식장에는 밤중에 길가메시가 쾌락을 즐길 수 있는 침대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길가메시가 등장하자 엔키두는 식장의 문을 가로막고 서 있었습니다. 길가메시가 들어가려고 하자 엔키두는 막아서고 둘은 혼례를 올릴 집의 문 입구에서 서로 손을 맞잡고 힘을 겨루게 됩니다. 그들의 싸움은 굉장해서 싸움은 거리로, 광장으로 점점 번지게 됩니다. 문이 박살나고 벽이 흔들립니다. 기나긴 싸움 끝에 길가메시가 먼저 무릎을 꿇게 되고 그의 발은 땅에 붙게 됩니다. 이에 패배한 길가메시의 분노는 줄어들게 되고 그가 몸을 일으켰을 때 엔키두가 말을 합니다. 당신의 모친이 유일무이한 당신을 낳았습니다. 그분은 야생의 황소 닌순입니다. 당신은 모든 남자 중에서 제일 용맹합니다. 엔릴 신께서 당신에게 사람을 통치할 권한을 주셨습니다. 엔키두의 말에 감격을 받은 길가메시는 엔키두와 입을 맞추고 친구를 맺었습니다. 이후 엔키두와의 일화로 인해 반성을 한 길가메시는 더 이상 초야권을 행사하지 않게 됩니다.
이 장 삼목산 여행. 이러한 모습을 본 길가메시의 어머니 야생의 황소 닌순이 어느 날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애처롭게도 엔키두에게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없단다. 그는 자라면서 덥수룩한 머리털은 한 번도 자른 적이 없고 그는 산속에서 야수들에게 길러졌단다.
옆에서 이 말을 듣던 엔키두는 슬픔에 빠져 주저앉아서 서럽게 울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보는 길가메시가 엔키두의 손을 잡고 말합니다.
엔키두, 네 눈에 눈물이 가득한 건 무엇 때문인가?
나의 친구여, 너무 슬픈 생각이 들어서 목이 메어서 울게 되었습니다.
오 나의 친구, 나는 항상 삼목산으로 올라가는 꿈을 꾸었지. 그곳에는 무시무시한 훔바바가 살고 있는데 그는 악이며 쳐다보기만 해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두려운 존재야. 그자를 죽이고 싶네. 땅에서 악을 추방하고 싶네. 그자가 삼목산 숲속에서 살고 있는데 난 그리로 가는 길을 모른단 말세.
나의 친구여, 내가 야수들과 떠돌아다닐 적에 나는 이미 그 숲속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더구나 훔바바로 말하자면 그의 울음소리는 거대한 홍수이며 그의 입은 불덩이이며 그의 숨은 바로 죽음 그 자체입니다. 어찌하여 당신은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합니까? 우린 훔바바와 싸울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나는 삼목산으로 올라가겠네. 그 숲속에서 삼나무를 베어야 하지. 삼나무 정도라면 쓰러지면서 돌개바람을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을 테니까.
친구여, 당신과 나 같은 인간이 어떻게 삼나무 숲속으로 들어간단 말입니까? 삼나무 숲을 지키게 하려고 엔릴 신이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훔바바를 임명한 것입니다. 엔릴 신이 일곱 후광이라는 무서운 운명을 그에게 주었단 말입니다. 그곳은 가서도 안 되며 봐서도 안 됩니다.
친구여, 그대는 어찌 쓸데없는 반대만 하는가? 대체 하늘에 오를 수 있는 자가 어디에 있단 말인가? 신들은 샤마시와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지만 우리의 수명은 정해져 있다네. 사람이 무엇을 한들 그것은 일순간의 바람일 뿐이세. 그대는 혹시 죽음이 두려운 것인가? 그대의 용기는 모두 어디로 갔는가? 내가 앞장서겠네. 그대는 뒤에서 나를 응원만 해주면 된다네. 내가 훔바바와 대결을 하여 나의 이름을 알릴 것에. 사람들은 무시무시한 훔바바와 대결을 한 길가메시라고 말할.
무시무시한 훔바바와 대결한 길가메시라고 말하고 다닐 것에. 그대는 정말 쓸데없는 말만 하는군. 너무 약하군. 내가 삼나무를 베고 나의 이름을 영원히 알려야겠네. 자, 우리 대장간으로 가서 도끼를 만들어 갑세.
엔키두와 길가메시는 대장간으로 가서 거대한 도끼를 만들어냅니다. 거대한 도끼가 생긴 엔키두와 길가메시는 우르크의 일곱 성문을 걸어 잠급니다. 이상한 낌새를 느낀 우르크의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길가메시와 엔키두를 쳐다봅니다. 길가메시는 우르크의 시민들을 향해 크게 소리칩니다.
우르크의 장로들이여 들으시오. 이 몸은 사람이 말하는 그 자를 볼 것이요. 세상 천지에 이름을 떨친 자 훔바바를 삼나무 숲에서 사로잡을 것이요. 우르크의 아들들이 얼마나 강한지 온 땅에 전파할 것이요. 삼나무를 잘라오고 나의 이름을 불멸의 이름으로 만들 것이요. 우르크의 젊은 이들이여 들으라. 나는 신성한 출정으로 훔바바가 사는 곳으로 먼 여행길에 올라 생전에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싸움을 벌일 것이며 그곳에서 잠을 청할 것이다. 나의 원정을 축복하라.
이 소리를 들은 우르크의 장로들은 길가메시에게 이렇게 충고를 합니다. 길가메시, 당신은 아직 젊소. 그래서 너무 감정에만 치우쳐 있고 스스로 무슨 말을 하는지조차 모르며 야욕에만 사로잡혀 있는 것이요. 자신이 무엇을 하려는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우린 훔바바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소. 그는 흉측한 외모에 아무도 대적할 수 없는 무기를 지니고 있고 그 산은 아다드 신이 처음 들어갔고 훔바바가 두 번째로 들어간 것이요. 심지어 신들조차도 함부로 그와 대적할 수 없소. 엔릴 신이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훔바바를 임명한 것이요. 엔릴 신이 일곱 후광이라는 무서운 운명을 그에게 주었소. 장로의 조언을 다 들은 길가메시는 비웃으면서 엔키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복의 친구, 자네도 저들과 똑같은 말을 할 것인가? 죽음이 두렵다고 말할 텐가?
엔키두는 묵묵부답이었고 장로들은 다시 길가메시에게 조언을 합니다. 우르크의 하늘 아래로 무사히 귀환하기를 바라오. 자신의 힘을 과신하면 안 되오. 모든 것을 눈으로 잘 살피고 결투에서 승리하여 고국으로 돌아오길 바라오. 길에 눈뜬 자 엔키두와 동행하시오. 그는 친구들을 보호하고 동료를 지켜줄 것이오. 샤마쉬 신께서 당신과 함께하길, 당신의 소원이 성취되길, 당신을 막는 길목이 열리길, 당신이 가고자 하는 길에 굴곡이 없길, 당신이 오르고자 하는 고지가 평탄하길, 일몰로 인해 당신께 행운이 함께하길, 당신의 길에 루갈반다가 함께하길, 당신의 가죽 물통에 물이 항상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장로의 말을 듣던 엔키두도 길가메시에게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당신의 뜻대로 길을 나서겠습니다. 두려움을 접어두고 저를 보십시오. 저는 숲에 자신의 집을 만든 자가 살고 있는 곳을, 그가 항시 다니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제가 당신을 무사히 데려오겠습니다. 이에 우르크 시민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길가메시와 엔키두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네, 오늘은 길가메시 서사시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서문부터 시작해서 엔키두와의 만남, 그리고 삼목산의 산지기 훔바바를 잡으러 가는 여정까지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